안녕하세요, 읽남입니다. 출근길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이제 설치나 수리 같은 업무는 없고요. 그래도 오늘은 공장이 조금 바빠가지고 공장 지원을 나갑니다. 사무실만 옮긴 게 아니라 공장도 일주일 텀으로 해서 다 옮겼거든요. 좀 정리가 안 된 부분이 좀 있긴 한데 오늘 공장으로 넘어가서 정리 안 된 것들 좀 정리를 하고, 또 제가 한동안 이제 공장으로 출근해야 될 수가 있어가지고 공장에 책상 좀 만들고 로스팅 지원도 좀 하고 그럴 생각입니다. 일단 사무실로 넘어가서 공장에 갈 짐 조금만 챙기고 그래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카메라를 끄고 돌비 공포 라디오 좀 들으면서 출근해 보겠습니다. 자, 도착을 했습니다. 생각보다 조금 일찍 와가지고 오늘이 11월 27일이거든요. 날씨가 너무 부쩍 추워져가지고 좀 따뜻하게 입어야겠습니다. 히트텍을 꺼내야 하나 싶습니다. 벌써 불이 켜져 있습니다.
인증되었습니다.
일찍 온 김에 사무실 구경을 좀 해보자면, 입구 쪽은 저희 탕비실이라고 해야 되나요? 여기 coffee 머신 있고, 그리고 여기 간단하게 앉아서 담소 나눌 수 있는 테이블 있고, 이쪽에는 저희 음료 재료들, 그리고 이쪽에는 미팅룸, 그리고 이쪽에는 저희 사무 공간이 있고, 이쪽은 교육장입니다. 저희 엔지니어가 수리하고 있죠. 그리고 바깥쪽으로는 베란다라 해야 되나? 베란다가 쭉 있는데 여긴 전부 다 엔지니어 수리 공간으로 쓰고 있습니다. 뒤편에 지금 수리 중인 머신들 쭉 보이고요. 오버홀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깥으로는 저번에 보여드리긴 했는데 다 공장 단지들, 지금 출근하는 차들이 보이네요. 그리고 저희 사무실 청소를 해주는 로봇도 이번에 도입을 했습니다.
이제 사무실 소개는 얼추 다 끝난 것 같고 공장 넘어가기 전에 필요한 것들 조금 챙겨서 넘어가겠습니다. 네, 필요한 거 몇 개 챙겨고요. 여기서 coffee 한 잔 뽑아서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거기 아직 커피를 뽑아 먹을 환경이 안 되거든요. 원래는 그라인더가 좀 많이 있었는데 그라인더는 딱 두 대만 배치를 했고요. 저번에 쓰던 이제 coffee 머신도 그대로 있고 크게 달라진 거는 없습니다. 근데 요번에 이제 새로 들어온 친구입니다. 뒤처리 깔끔하게 닦아서 해줘야 되고요. 다음 사람을 위해서. 너무 맛있습니다. 생명수. 일단 챙길 건 다 챙겼고요. 이제 바로 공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항상 뭐 빼먹은 거 없는지 주머니를 만져보거든요.
1층.
마침 딱 엘리베이터가.
지하 1층 문이 닫힙니다. 올라갑니다. 11층 문이 닫힙니다.
커피를 뽑아놓고 커피를 안 가져왔어요. 아, 뭐 안 챙긴 것 같더라. 제 생각에도 어이가 없. 원래 잘 이 정도는 아닌데 가서 빨리 커피만 챙겨서 내려가겠습니다.
11층입니다.
인증되었습니다.
한 20분 온 것 같거든요. 길이 좋지는 않습니다. 일단 다 와가고요. 안녕하세요. 일찍 오셨네요.
좀 도와드릴까요?
아, 네. 잠시만요. 네네. 일단은 기사님 짐 옮기는 것 좀 도와드리고, 그리고 이제 로스팅 보조 업무 먼저 조금 해보겠습니다. 원두 껍질들인데 이거를 버려야 됩니다.
통을 비웠으면 로스팅 전에 생두 분류를 좀 해야 됩니다. 오전 배치 생두 분류 작업은 끝났고요. 이제 예열 끝나면 바로 로스팅 시작하면 되고, 제가 하는 건 아니고 메인 로스터 분이 계시거든요. 저는 옆에서 서브만 하면 됩니다. 오전에는 30kg 로스팅만 하고 저는 제 자리 좀 만들어야겠습니다. 잠깐 그 공장 소개를 좀 해드리자면 뭐 할 것도 없긴 한데, 로스팅 구역이고 이건 생두 보관하는 곳, 그리고 저희 음료 재료들 보관하는 곳, 저기 포장하는 곳, 패킹이랑 이제 박스 포장, 그리고 한쪽 편은 이제 창고로 쓰고 있습니다. 엔지니어 공간이거든요. 여기가 이제 엔지니어 창고 겸 이쪽은 저희 설치할 때 초도 물품 나가는 곳. 책상을 어디에다가 두는 게 좀 좋을까요? 사실 여기 근처는 소음이 크거든요. 제연기 돌아가는 자체 소음이 너무 커서 이쪽이 제일 따뜻해서 여기가 제일 좋을 것 같긴 한데, 여기 두면, 이 위치에 두면 창밖으로 누구 오는지도 바로 볼 수 있고 한데 소음이 너무 크고 여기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전 구석자리가 좋거든요. 구석자리가 안 보이네. 창고는 너무, 여기가 저희 사무실 자리입니다. 사무실 자리인데 여기에 꾸려야겠습니다. 아직 정리는 좀 덜 됐는데 틀은 대충 잡혀 있거든요. 이 소파랑 테이블이랑 저희 뭐 데워 먹을 수 있게 커피포트, 전자레인지, 냉동고. 여기다가 와, 아침에 뜨겁게 뽑아온 건데 날이 추워서 지금 차가워졌습니다. 다 먹었네요. 아, 밖에 비 온다. 비 소식이 있긴 했는데 비가 오네요. 하늘도 우중충하죠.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일단은 어디에 놔야 좀 개인 프라이버시가 지켜지고 안정감 있는 공간이 될까요? 여기를 해야겠습니다. 그러면 테이블을 이거 쓰기엔 너무 높아가지고 이게 높이가 900 되겠네요. 근데 의자가 소파를 쓰면 엄청 높거든요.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고, 의자는 여기 남아있는 의자를 써야겠습니다. 이거나 이거나 이거 쓰면 될 것 같은데요. 책상을 찾아야 되는데, 불이 켜지나? 불 켜집니다. 저희 지금 물이 없어서 정수기도 하나 설치해야겠습니다. 말 나온 김에 이 중에서 깨끗한 거 하나 찾아가지고, 테이블은 이거 하나 가져다 써야겠네요. 이 정도로 하나 꺼내서 쓰면 될 것 같고, 싱크대도 하나 연결하고 싶은데 일단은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 필터랑 책상을 저걸 꺼내면 되는데 저기도 하나 있긴 하거든요. 이걸 써야겠습니다. 저 안쪽이 좀 더 안락하겠죠? 책상을 이렇게 두면 높이는 안 맞아서 조금 안 좋아 보이지만 그래도 나쁘진 않습니다. 의자도 여기다가 피면 이런 느낌. 이제 개인 짐을 들고 와야겠습니다. 차에 있는데 비 맞으면 안 되니까 카메라 놓고 가자. 제가 항시 여기 있는 게 아니라서 제가 로스팅 서브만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다른 일들도 많이 봐야 되기 때문에 임시로라도 좀 컴퓨터 할 수 있는 책상을 지금 만들고 있는 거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오래 있을 건 또 아니고, 다른 직원들은 좌천됐다고 놀리고 그러긴 하는데 좌천은 아니고 그냥 그렇게 꾸밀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딱 작업할 수 있는 공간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먹을 도시락, 충전기.
일단 대충 이런 느낌으로 제 책상이 완성됐습니다. 너무 추워가지고 온열기를 저기 다 놓고, 근데 이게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제발. 됐다. 안 나오는 것 같은데 뜨거워지지가 않습니다. 나온다. 뭔가 좀 약하긴 한데 이 정도면 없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따뜻해. 제가 또 물이 없어가지고 지금 매일 사무실에서 물을 떠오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설치를 해야겠습니다. 온수기가 바로 앞에 있는 게 제일 깨끗하거든요. 이거. 저는 이걸 옮겨보겠습니다. 전기만 뭐 연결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 또 필터도 찾아야 됩니다. 정수 필터랑 호스 찾아야 되는데 이왕 하는 김에 싱크대도 <laughs> 설치해야겠습니다. 설거지할 때가 마땅치가 않거든요. 싱크대를 설치하긴 했는데 저희 창고 보니까 순간 온수기도 있더라고요. 저것도 설치했으면 좋았을 텐데 어댑터가 없어가지고 보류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수기도 설치를 했고 이제 깨끗한 물을 먹을 수 있습니다. 사무실에서 이제 안 떠와도 돼요. 그리고 제 자리도 어느 정도 세팅이 됐거든요. 이제 있을 건 다 했습니다. 여기서도 이제 업무를 볼 수 있고, 필터 커피를 여기 커피 머신을 놓기가 좀 애매해서 필터 커피를 먹을 수 있게라도 조금 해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 호프통이 안 보이네요. 그래도 이 그라인더는 있습니다. 이거로라도 어찌저찌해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여드리기 창피한 공간이긴 한데 아직은 뭐 정리하기 전이니까. 이제 원두 패킹하러 가야 되거든요.
여기가 제일 따뜻해. 오늘 오전 마지막 배치가 돌아가고 있고요. 배고픕니다. 일단은 지금 12시 47분인데요. 오전에 6배치 120kg 로스팅은 딱 맞춰서 끝냈고 오후에 4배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일단은 지금 이제 딱 밥 먹으면 됩니다. 밥은 여기 밖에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도시락을 싸다니거든요. 와이프가 해준 도시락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안녕하세요. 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일러스트로 바로 해서 보내드릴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보세요? <clears throat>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배부릅니다. 너무 맛있었어요. 이제 10분 지났거든요. 먹은 것 좀 치우고 커피 한잔 하면 딱 될 것 같습니다. 커피를 한잔 해먹고 싶은데 찾아봐도 호퍼통이 안 보이네요. 그래서 이걸로 갈아야겠습니다. 그냥 누르면 되거든요. 이제 커피 한잔 하면서 공부 좀 해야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네. 춥다고 말씀드렸더니 유리벽을 치기로 했습니다. 유리로 해서 가벽을 쳐서 조금 더 열을 가둬둘 수 있게 겨울 대비해서 지금 업체에서 나오셨거든요. 2시인데 아침보다 2시가 더 추운 것 같아요. 일단은 오후 마무리하고 오겠습니다. 오후 배치도 어느 정도 끝났고 이제 다음 일정이 있어서 넘어갑니다. 마트 하나 들렸다가 사무실 넘어갈 것 같거든요. 빨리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생크림 한 개랑 아자, 하나 사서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자, 예전에 카페 할 때는 진짜 많이 왔었거든요. 요새는 진짜 딱 필요할 때만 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카페를 정리했는데 이게 카페병이라는 게 있거든요. 카페를 하고 싶은 병이 있습니다. 이거는 카페병에 걸리면 카페를 해야만 나아요. 카페 한 사람들은 항상 카페병에 걸리게 되어 있거든요. 언젠가는 좀 여유가 생기면 그때는 진짜 이쁜 카페를 한번 해보지 않을까. 그래도 지금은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잠정 보류지만 언젠가는 하지 않을까요? 그때 되면 혹시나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전부 다 초대도 해보고 싶고 그렇습니다. 앞으로 회사 일정이나 제 일정 같은 경우에는 요번 주 주말에 고향에 갈 것 같거든요. 고향에서 김장하신다고 하셔서 올라가서 조금 도움 드리고 그 김치 좀 챙겨 올 것 같은데 그것도 좀 찍을지 고민 중이고요. 혹시 진해나 창원에 투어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아직은 조금 이르지만 내년 3, 4월에 군항제 대비해서 투어 코스 같은 것도 한번 쭉 알려드리고 싶기도 하고, 그리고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김장하러 고향에 올라가면 제 고향이 충청북도 괴산이거든요. 괴산의 슬로건이, 지금은 정확한 슬로건 모르겠는데 예전엔 살기 좋은 괴산이었습니다. 살기 좋은 동네인데 이번에 괴산 간 김에 하루 자고 올 것 같은데 괴산의 볼거리 이런 거 한번 저도 둘러볼 겸 영상에 담아볼까도 생각 중입니다. 괴산이 군이거든요. 인구가 뭐 4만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엄청 작은 그런 지방이다 보니까 혹시나 뭐 괴산에 도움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찍어보고 싶긴 합니다. 지금 사무실에 가는 이유는 사무실에서 레시피 잡을 게 좀 있어가지고 그래도 오늘은 좀 일찍 퇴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회사에 도착했습니다. 워낙 저희가 이사를 많이 하다 보니까 여기선 진짜 오래 오래 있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월요일에 이제 레시피 교육하는 게 있어서 테스트 좀 했었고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퇴근입니다. 네, 재미가 있을라나 모르겠는데 일단은 그냥 개인 기록용이라 생각하고 찍어보겠습니다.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감사합니다.